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담카의 박지슬입니다. 자, 오늘은 진담카에서 판매 중인 그랜저 차량들 빠르게 알아볼게요. 가보시죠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프리미엄 2023년식이고요. 10,529km입니다. 검정색의 판매 가격은 3,160만 원이네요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프리미엄 2022년식이고요. 99,501km입니다. 회색이고요. 판매 가격은 2,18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프리미엄 현재 2021년식이고요. 35,158km 검정색 판매 가격은 2,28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캘리그래피 2022년식이고요. 28,992km입니다. 검정색의 판매 가격은 3,280만 원입니다. 현대 디 올뉴 그랜저 가솔린 2.5 캘리그래피입니다. 2023년식이고요. 15,892km 흰색의 판매 가격은 4,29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LPI 3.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2021년식 36,244km 검정색 차량입니다. LPG에 렌터카 이력이 있고요. 가격은 3,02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르블랑 2022년식이고요. 77,356km입니다. 회색의 판매 가격은 2,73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익스클루시브 2022년식 85,888km 회색이고요. 판매 가격은 2,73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2.4 HEV 프리미엄 초이스 2021년식이고요. 11만 6,651km 하이브리드 흰색 차량입니다. 가격은요, 2,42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프리미엄 2021년식이고요. 주행거리 35,218km 흰색 차량이고요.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. 가격은요, 2,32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3.3 캘리그래피 2020년 차량이고요. 휘발유의 흰 색상, 주행거리는 57,588km, 가격은요, 3,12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익스클루시브 2021년식이고요. 49,674km입니다.
검정색의 렌트 이력 있고요. 판매 가격은 2,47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익스클루시브 2021년식이고요. 73,566km 흰색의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. 가격은요, 2,730만 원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.5 캘리그래피 2021년식이고요. 34,388km입니다. 흰색 차량의 가격은 3,300만 원입니다. 현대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2.4 HEV 캘리그래피 2020년식이고요. 11만 1,685km입니다. 검정색 차량의 렌트 이력이 있고요. 판매 가격은요, 2,750만 원. 이렇게 해서 진담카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랜저 차량들 모두 다 만나봤습니다. 와, 이렇게 보니까요, 그랜저 차량은 중고차 가격 방어가 깡패인 것 같아요. 대체로 2천만 원 중반대 이상, 그 밑으로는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 확인을 해봤습니다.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진솔한 중고차 이야기를 담아내는 진담카의 박지슬이었습니다. 안녕!